맞잖아요. 아포 들고 무난한
햇빛이 보러 갑니다. 총소리 스코프인가 보트리코 났었어요.
확인.
8.
햇빛이 있으면 없는 듯. 그럼 먹을까? 먹으러 가.
웰령은 따는 중.
네, 그럼 웰링 가면
88 벌스 있을 수도 있겠네요. 터지는 사람 소리랑 많이 들려요.
헤리아 스쿠퍼야?
스쿠퍼.
scoper 보고 갑시다.
보니까 도끼가 날아가는 속도가 느리네. 도끼 있어.
있어. 포트리크 보스는 아직 안 움직인 것 같아요.
네.
바로 앞에 헤드 못냄. 저기 3명. 핑 찍은데 3tier 역해 하나 있고 1tier 역해랑 모신이다 3tier네.
이게 애매한데?
아! 석구 날라온다! 다른 방향에서! 회복 중!
어디?
포트리크에서 쏘는 듯.
핑 찍은데 1tier 여자.
딴 방향, 아, 딴 방향 아니에요?
킹이 그거 아니야?
빨간색 옷 입으면 1트 남자 있어요. 회복 중. 비싸였어요. 하나 샷!
뭐 헤드샷. 1tier 역해?
대머리 여자. 3명 같이 운동하고 있었어요. 여기. 시체 여기 있고. 1번 핑 뭐예요?
있어요.
2번 핑이 사람 진짜 있어요.
잡으세요.
여자인데.
알았어.
플러스 하나 부주에 있음.
남자애 더 있어. 조심해. 바로 앞에 있어요.
숨어있다. 풀스펙.
남자 석궁이에요. 조심해. 아, 활.
풀 하나 깎게.
내 앞에.
활 땡기는 중.
한 대! 활 한 대. 죽었다.
네.
나이스.
굿. 플레이인데. 아, 이거 확실히 화살 날라오는 걸 소리로 파악이 안 되네. 난 포트리크 쏘는 줄 알았네, 씨.
숲으로 돌아서 들어가자.
머리 깐 거 돌체 있었어요.
머릿동안 시작이 금방 어디 있을 텐데.
네, 물가 쪽에 돌체 하나 있어요. 아, 스크래프구나. 한국을 못하는구나. 박스 하나 까고 갈까?
정말 위험해 보이는데. 테두리 보고 싶은데. 아, 위에 존나 많네. 테두리는 흰색이에요, 일단.
확인.
바로 웰컴 쪽으로 오고 있을 듯.
잡을게 보스.
흰색. 다 먼저요.
바로 까만.
바로, 오케이.
다 군다. 다로. 다로에 밀짚 쓴 남잔가? 잘 모르겠지만 남자 하나 봤어요.
아, 아깝다. 할든 1tier 역행 하나. 핑 찍어드림.
네.
기다려보셈. 여기.
확인.
오른쪽 도는 건가?
이쪽으로는 오는 거 없어요. 다 저쪽 다리 건널 것 같아요.
여기 있었는데 지금 안 보여요. 어딘지 몰라요, 다.
네. Redneck, 다리 건너는 중. Redneck 둘.
완전 위로 뺑 돌아가는 거 보네. 보인다, 나. 1대 여자도 따라갔음. 다리 건넜음.
둘 따라갑니다. 조심스럽게 갈게요.
내 앞쪽에 발소리 존나 많이 들리네. 제 쪽으로 와, 제 쪽으로.
네.
두 명, 세 명.
3명.
나 뒤일지도.
보이는 게 없다.
바로 내 가까워.
네. 우리 뒤도 있다. 스코퍼. 나 뒤집어. 카라비너.
멸치모자 킬. 아니, 돼지 킬, 돼지 kill.
가가 안 나와요, 하도 난. 그 알아서 하세요. 카라비너. 1대 여자 활이에요.
하나 더. 아, 샷건이네.
Kill! 네, 클리어.
하나 소리 났어요.
확인.
1층에 어그로 다 끌려있다. 여기 아래.
시간 좀 걸려요, 내가님.
내 아래도 있음.
네.
보스방에도 보스방 먹힌 건 아니고, 내 건물에도 있고, 내 아래도 있고,
네.
내 바로 앞에도 있고, 내 바로 앞에 2명. 머리도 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빠집니다, 저.
빼, 빼. 일단 빼, 일단 빼.
피해보. 여기 2대. 리로드 해야 돼요, 저. 까마귀 저요.
사람 있어, 스타니.
네.
숨어있는 거 있어요. 조심해요.
맞습니다. 여기 집에도 있어요.
여기 앞에 가만히 안 되네.
근데 여기 안에
럽샷인가? 한 대 맞춰놨어.
역시 아닐 듯.
근데 여기 뒤에
1tier 역해가 어딘지 몰라서.
남자 뛰어내렸어.
저기 있네.
아, 아까 못 찍었어. 아씨. 남자 회복했어요.
헬스장 남자 헬스장이고 여기 건물에도 있고 스타 죽인 애도 있고.
확인.
색 옷에 돼지조끼 입고 중절모 쓰고 있었어요. 자기는.
아, 러버샷 한거 맞는 것 같은데?
영상 안 뽑지 스타는.
네.
소리가, 아, 러버샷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아, 아깝다. 아씨. 자꾸 무기 뭐였어니?
어파커만. 그 뒤에서 쐈거든, 그 건물 위. 큰 건물 위. 네, 그쪽에. 랜턴 있는 베란다. 오른쪽 건물.
러버샷 맞는 것 같은데?
에임 진짜 안 좋구나. 근데 나 남자 태웁니다. 내가 잡은 거.
거기 말고. 오른쪽 건물이에요. 고솔님. 거기 말고 오른쪽 건물.
여기?
네, 그 건물이에요. 그 건물 1층 베란다에서 쐈어. 나와가지고. 맞다.
시체 있네, 시체네. 네, 러버샷 맞아요. 살립니다. 이 새끼 태워볼게요, 그러면은.
헬스장
끝났네, 이거.
끝인 듯.
네.
아, 몸샷 한 방 맞고 죽어버려. 이렇게.